아, 아까 이 벚꽃이 여기는 크네.
그때 여기 언제 한번 왔는데 이게 여기 그때 누구더라? 송, 그 무슨 장관이 한 사람 여기서 났어. 풍류에.
풍류 있었어.
그래, 그 사람이
체신부장관.
응? 지금 일러서 장이 아직 장이 지금 일른 것 같지.
어?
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?
음.
맞지.
경로헌장. 노인은 나라의 어른이다. 노인은 아이를 낳아 기르고 문화를 창조 계승하며 국가와 사회를 수호하고 발전시키는 데 공헌하여 온 어른으로서 국민의 존경을 받으며 노후를 안락하게 지내야 할 분이다. 그러나 인구와 고령화의 사회의 구조 및 가치관의 변화는 점차 노후 생활을 어렵게 하고 있다. 우리는 고유의 가족제도 아래 경로 효친과 인보상조의 미풍양속을 가진 국민으로서 이를 발전시켜